기마대 원앙마 장기입니다. 음, 수비부터 하시고 두는 스타일이네요. 저도 수비를 좀 할까요? 잡고, 아, 옆으로 하면은 포가 넘으니까 일단 가서 지켜주겠습니다. 사 올리고 공격을 하고요. 아, 이거를 이쪽으로 피할게요. 포가 넘어가면 돌려도 되나요? 돌리면 잡는다. 다시 와야겠네요. 여기가 잡히네요. 일단은 차달라고 하고요. 포 오고 그 다음에 포가 오겠습니다. 어, 포 올려고 그랬는데 여기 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좋고요. 뭐 마가 있긴 하지만 어, 아, 이 공격 조금 매섭네요. 잡고 잡고 여기를 붙여도요. 마가 상을 잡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잡고 잡을 때 여길 다 잡고 들어온다. 아, 다행히 그런 수를 안 뒀네요. 자, 면포를 달라고 왔고요. 면포는 피해주고 음, 차가 올라와서 말을 달라 그러면 같이 붙인다. 올리진 않고 이쪽으로 붙이겠죠. 이때 상을 잡으면요, 마가 이렇게 빠져나가나요? 아니면 조를 같이 잡나요? 음, 일단 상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잡으면 저 맞았겠다 이거고요. 대신에 이제 제 수비가 조금 별로가 됐죠. 수비가 별로가 됐고 포가 없으니까 일로 피하면 장군에 음, 그래도 여기가 다리가 많으니까 일단은요, 졸 달라고 한번 갈게요. 옆으로 하면요 차가 또 붙어요. 여기 상이 있으니까 여길 누를 수가 있는데, 아, 여길 붙이나요? 여기 붙이는 거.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했고 마가 올라간다. 다리가 많아졌는데 아, 수비가 너무 좀 어렵네요. 수비가 어렵긴 어렵습니다. 일단 마 올라가고요. 여기 잡겠다 이거죠. 이런 수고. 차가 뒤로 와서 붙으면 차장도 있는데요. 차장을 일단 포로 한번 막아주고, 하나 둘 셋 네 개죠 지금은. 그나마 다행인 게요, 상대가 상이 없습니다. 왕이 여기 있어도 상장 안 나오니까. 음, 상을 달라. 상을 줘야겠네요. 상을 주고 마가 말을 잡으면 마로 잡고요. 마로 잡아주고, 뭐 제가 점수는 좀 높긴 한데, 음, 이쪽 포를 누르겠습니다. 같이 눌렀고요. 어... 병 혼자 있으니까요. 병을 이렇게 이렇게 와서 여기 들어간다. 근데 제가 대를 한번 해야 되긴 할 것 같아요. 대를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살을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제 마가 여기 가는 게 일단은 목표예요. 살을 올리고 옆으로 가는 게. 음, 차가 왔고요. 일단은 살을 올리겠습니다. 여기 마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아직 괜찮고요. 포로 여길 잡고요. 차가 여길 잡으면 저는 아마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수는 안 뒀네요. 아, 차가 붙고 포로 잡을 때 잡아서 외통을 보겠다 이런 수고요. 음, 그런 수고. 근데 옆으로 해도 잡을 때 못 잡네요. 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차로 막아야겠네요. 피해주고. 이러면 여기 올라가기가 좀 불편하긴 합니다. 저도 그렇게 되네요. 어, 후쳐서 올리겠다. 포로 뭐 잡을 수는 없는데요. 일단 잡고, 잡으면 막아가서 포 달라 그러면 포가 갈 곳이 없죠. 살을 잡아야 되는데 이러면 제가 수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포가 말을 잡을까요? 포가 말을 잡는 거 가능한 수고.
이제 살을 잡겠죠. 아, 아, 그러네요. 이걸 잡을 수가 없었네요. <laughs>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아, 여기에서는 제 차가 이렇게 내려왔어야 되네요. 차 내려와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 음, 그쵸. 이게 외통수죠. 순간 착각을 했네요. 잡을 수가 없으니까. 자, 후수 기마였고요. 원앙마 두시는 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왕을 옆으로 했는데 포가 넘어 이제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넘길 수가 없어요. 이거 넘기면요, 잡습니다. 잡으면요, 못 잡아요. 아, 근데 이거를 가능하네요. 왜냐하면 아니죠. 이거 불가능하죠. 상이 여기 잡는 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긴 왔는데 여기 붙였을 때 저는 여기 잡는 줄 알았어요. 여기 잡으면 막 이렇게 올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오는 것도 좋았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근데 제가 포가 하나라서 수비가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놓친 수가 여기에서 이렇게 차달라고 한번 했어야죠. 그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포 누르는 거 이거를 좀 차 하나가 와가지고 막아줬어야 되는데 수비가 좀 안 돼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잡고요. 여기에서 마로 잡으면 안 되고요. 포가 살을 칠 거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줬어야 되고. 아, 근데 이거 그래도 못 막을 것 같아요. 이게 포가 넘어오면 이쪽이 또 다, 다 잡고 들어오니까 이게 안 되네요. 포가 넘어오면 안 된다. 그러면 차장을 부르고 음, 못 막죠. 그러니까 이쪽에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 이쪽에서 차가 왼쪽으로 다 가는 바람에 여기에서 외통수로 지게 되었습니다.